Don't stop, 우리 맘대로 do it the way. Don't stop, 우리 맘대로 do it the way. Running on a track, I'ma let in the face and ain't no slow, ain't no stopping pace. 처럼 마치 그냥 심장 가득히 bass on ground feet 적들은 전부 내 부패. My squad, my team, 우리 뭉치면 못해. 돈 따위 그냥 원한다면 줄게. No stop, no thinking. 성공의 비밀 포기하지 않는 것이지. Ready no. Yeah, 누가 덤비던 이건 내 지구리 팀이면 wow. 휘슬이 울리면 모두 땀을 흘리고 경쟁을 펼쳐. Yeah, 우리가 가진 건 믿음뿐이지 뭐를 가지던. Yeah, 허나 중요한 건 기회가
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설레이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분위기도 지금 최고조고요.
램파드, 알레한드로 가르나초, 공 받는 애슐리 콜, 로스 바클리. 자, 빌드업합니다. 좋은 공격 기회. 잡아놓고 슛! 아, 지금 공격한 선수도 너무 아까워하고 있는데요. 골대를 살짝 넘어갔어요.
자, 뭐 이번 슈팅은 빗나갔지만 어, 다음 슈팅 기회가 오면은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진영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바클리, 로스 바클리 좋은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전진 능력도 뛰어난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맞습니다. 바클리 선수 그 배...
슛! 아, 조금만 낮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자, 이 찬스가 많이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찬스를 잘 마무리하는 팀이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드록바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로스 바클리. 자, 크로스 타이밍. 자, 이렇게 공중볼 경합을 잘해주면 골키퍼가 마음이 편하죠.
그렇죠. 뭐 상대가 크로스 올리기 부담스러울 겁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호날두. 각도와 거리를 가리지 않는 역사상 최고의 슈팅 머신 호날두입니다.
맞습니다. 아, 상당히 뭐 좋은 피지컬, 또 화려한 테크닉도 있지만 역시 호날두 하면 결정력이죠.
리디거의 볼터치. 바클리를 거쳐갑니다. 로스 바클리 좋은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전진 능력도 뛰어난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맞습니다. 바클리 선수 그 밸런스가 상당히 좋고 또 기술도 있죠. 또 양발을 잘 쓰기 때문에 어, 여러 상황에서 공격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카세미루에게 돌파합니다. 세이도르프 뚫렸어요. 두산투스, 알레한드로 가르나초, 파울이죠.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지금은 주심이 경고를 줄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하지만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면 정말 경고 카드는 좀 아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어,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콰드라도가 움직입니다. 리턴 패스.
좋습니다. 침착하게 가야죠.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반칙 선언됩니다. 위험 지역의 프리킥입니다.
네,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직접 프리킥이 가능합니다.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지금의 프리킥은 정말 잘 찼는데요.
아, 아쉽네요. 일단 골문을 벗어났지만 그래도 유효슈팅으로 연결해야죠.
두산투스. 공 잡습니다. 애슐리 콜. 로스 바클리. 자, 빌드업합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아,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공 벗어납니다. 아, 지금 패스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정교함이 떨어졌죠.
카를로스입니다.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호날두. 자, 골키퍼는 가슴을 쓸어내리겠군요. 크로스바 위를 살짝 넘어가는 헤딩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올라온 공과 또 헤딩하는
공격수가 살짝 앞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안토니오 뤼디거. 카제미루 든든한 선수입니다. 호날두! 앞서 나갈 수 있는 코너킥 기회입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전반전 종료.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장재현 해설위원도 화장실 잘 갔다 오셨죠?
네. <laughs> 아, 글쎄요. 뭐 전반과 좀 다른 후반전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탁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
좋은 상황입니다. 수비와 숫자 싸움을 해줘야죠.
네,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보입니다. 슛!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록바!
팬들이 모두 환호할 수 있는 주장이 터뜨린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캡틴이 골을 넣으면 또 중심이 잡히죠.
선제골이 후반전에 터졌습니다. 자, 오늘의 첫 골. 공 잡는 모드리치. 자, 카제미루의 선택 어느 쪽일까요? 공 잡는 라울. 아, 기술이 있어요, 이 선수.
어, 완벽한 돌파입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태클 이번에도 좋았습니다. 오늘 벽이네요. 기관차 이에로. 드록바 공 잡습니다. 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반칙입니다. 리디거 피지컬이 대단합니다. 찬스죠. 키퍼 멋진 다이빙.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마르셀 드사이 크로스바에 튕겨나옵니다. 슛! 이에로의 슈팅 차단. 조콜. 골키퍼 정면 손쉽게 잡습니다. 아, 라울의 멋진 스루 패스입니다.
아, 기가 막힌 스루 패스 들어갔는데요.
안드레이 두스산투스. 모드리치인데요. 네, 열렸죠? 슛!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관중들은 열광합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네, 다시 팽팽한 승부가 시작됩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다시 경기는 원점입니다.
아, 경기 재밌어지고 있어요. 네, 아, 지금은 키퍼의 다소 아쉬운 장면도 있었습니다만 재차 세컨볼을 잘 마무리한 공격수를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발베르데에게 좀 붙어줘야 되는데요. 키퍼, 아, 좋은 선택했습니다.
네, 아, 키퍼 판단이 아주 빨랐죠?
이에로입니다. 발베르데에게 좀 붙어줘야 되는데요. 카르바할 움직입니다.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끊어냅니다. 아, 흐름 좋은데요. 측면 지역을 활용합니다. 공 잡는 이에로. 줄 곳을 찾는 다니 카르바할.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로스 바클리, 자, 빌드업합니다. 자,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매우 재밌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슈팅도 많고 양 팀의 공격적인 분위기 아주 엇비슷한데요.
그렇습니다. 아, 슈팅, 골 모두 풍년입니다. 아주 흥미진진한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호날두 전개해야죠. 카를로스인데요. 크로스 올릴 찬스. 조콜 기대됩니다. 드록바 공 잡습니다. 램파드인데요. 찬스죠. 디디에 드록바. 자, 추가 시간 이 분 금방 끝납니다.
그렇죠. 상당히 짧은 인저리 타임이죠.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